안녕하세요. 충주그리스도의교회 이은대 목사입니다. 날씨가 칠월, 무척 후덥지근하고 어, 짜증도 많이 나는 더운 날씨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신앙 에세이를 통해 시원한 이야기 같이 잠깐 해볼까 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미국 집회, 뉴욕 집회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올 때 존 에프 케네디 공항에서 어, 비행기를 타고 오다 보면 앵커리지, 알래스카에 있는 공항에 한 두 시간 경유하는 어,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요. 기다리면서 그 알래스카의 그 설원, 넓게 펴져 있는 눈 덮인 설원, 또 그 깨끗하고 멋진 모습, 뭐 지금 생각만 해도 아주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알래스카주가 있습니다. 본래 이 알래스카주는 러시아의 소유였었고요. 근데 러시아가 전쟁을 통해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니까 그거를 미국에 팔자, 팔겠다고 하는 의사가 있었고, 슈워드 국무장관이 그 일을 어, 협상하는 또 미국 대표로 같이 이제 가격을 매기는데 결국 합의가 칠백이십만 달러의 매매 협상이 이루어지게 된 거지요. 칠백이십만 달러가 당시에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러시아 협상단은 쓸모없는 땅을 미국에 잘 팔았다, 대환영을 받았다고 그러고요. 슈워드 국무장관은 또 미국 의회에서 반대파들에게 비아냥 들으면서 왜 쓸모없는 땅을 사냐, 슈워드의 냉장고를 세금으로 샀다, 이런 비아냥을 듣고 이런 어려움 가운데 반대가 심했지요. 그때 슈워드 국무장관은 우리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미래를 위해서 이것을 사야 됩니다. 설득하고 설득해서 상원의원 표결에 붙여졌는데 한 표 차로 그게 가결이 돼서 그 땅을 사게 되었다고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나중에 그 알래스카에서 금광이 발견되고요. 석유 매장량이 중동, 베네수엘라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매장량이 많다는 거예요. 또 미소 냉전 가운데 있을 때 거기에 미사일 기지가 만들어져서 군사적 요충지로도 뭐 아주 중요하고, 알래스카주의 가치는 지금 금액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금액으로 어, 환산하게 되는 거지요. 오늘 우리는 이 사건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가치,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천국을 소유할 가치, 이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인가, 그걸 잠깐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세가 조금 어렵고 지금 좀 힘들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심할 거 없어요. 우리에겐 예수님이 계시고 그분이 우리 천국을 준비하고 계시는 이 어마어마한 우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다, 소유할 권리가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예수님 말씀처럼 그 보화를 발견하고 모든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도 늘 이 땅에 얽매여 쩔쩔매는 삶이 아니고 그 나라와 그 의를 바라보는, 늘 그 천국을 소망하며 소유하는 목표로 살아가는 우리 씨티에스 모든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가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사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제자 가룟 유다는 그 제자의 신분이 있었는데 은 삼십에 예수를 팔아버리고 떠나는 안타까운 사건 우리가 잘 알고요. 반면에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나서 예수님의 가치를 바로 알아보고 자기의 모든 것들 다 배설물로 여기고 생명까지 귀한 것을 여기지 않는다라고 사도행전은 고백하거든요. 오늘 우리도 우리 예수 믿는 가치, 천국을 소유할 가치, 이 놀라운 가치를 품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